자, 첫 번째 경기 이제 오비에도 대 이제 마요르카. 자, 오비에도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 1명 결장, 그리고 마요르카는 주전 키퍼 1명이 결장 중입니다. 자, 오비에도 같은 경우에는 카리온 감독이 새로 부임한 지 두 달이 다 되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카리온 감독 체제에서 첫 승이 없는 상태로 계속해서 좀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. 네. 자, 오히려 이제 감독이 좀 바뀐 후에 이제 더 성적이 좀 안 좋아진 그런 좀 오비에도인 만큼 이제 감독 교체에도 좀 불구하고 계속해서 지금 반등한 좀 모먼트를 좀 만들지 못한 채 좀 침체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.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뭐 성적 부진과 좀 더불어 지금 현재 4경기 연속 무득점 중으로 골 가무에도 시달리고 있는 거죠 오비에도라고도 말씀드려봅니다. 자, 그리고 원정팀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최근 원정에서 연패를 좀 거두고 있다가 이제 직전 FA컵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일단 원정 연패를 좀 끊었습니다. 네, 그렇죠. 그리고 이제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, 뭐 이제 컵 경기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승리를 좀 통하면서 어느 정도 좀 흐름을 좀 전환시킨 상태라고도 말씀드려봐요. 아무튼 이렇게 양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한번 전달을 드려봤습니다. 자, 일단 뭐 점유율은 뭐 비교적 오비에도가 뭐 좀 더 높게 가져갈 수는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오비에도의 이제 전진성이나 공격 전개가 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후방에서 무의미하게 볼이 도는 경우가 이제 많다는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번 경기 역시 좀 그런 부분이 이제 부각될 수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런 이제 좀 공격 좀 지지부진한 이제 오비에도와 달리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나름 좀 공격 전개가 좀 좋으면서 비교적 지금 오비에도에 비해서는 득점 기대값이 좀 높고, 그 이제 무리키와 같이 이제 확실한 골 게터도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이제 어느 정도 좀 오비에도와는 차이가 클 수가 있다, 이렇게도 말씀드려봅니다. 네. 그러니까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뭐 현재 이제 뭐 공격에서 그래도 좀 더 뭐 기대치가 높은 팀은 마요르카라고 보여진다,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려봐요. 네. 자, 다만 뭐 그렇다고 뭐 마요르카도 확실히 뭐 원정에서 뭐 공격 전개나 이런 부분이 뭐 이제 대체로 솔직히 뭐 이제 뭐 득점력은 나쁘지 않지만 이런 뭐 전개 부분에서는 그리 썩 좋진 않기 때문에 마요르카가 뭐 좋은 결과를 좀 만든다고 해도 이제 뭐 득점을 좀 많이 해서 하기보다는 이제 그런 오비에도가 골을 좀 못 넣으면서 이제 결과를 좀 만들 가능성이 좀 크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이제 흘러가게 된다고 하면은 그것도 마요르카가 어느 정도 좀 오비에도의 공격을 좀 잘 좀 틀어 막으면서 좀 좋은 결과를 그래도 만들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게다가 이제 이런 부분과 좀 더불어 뭐 현재 이제 흐름이나 뭐 경기력 또한 마요르카가 더 좀 좋다 보니까 저는 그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는 이 경기는 마요르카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네. 그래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저는 마요르카 플랜스 쪽 보는 경기.
네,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이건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인츠 대 이제 묀헨글라드바흐. 자, 마인츠 같은 경우에는 주포 1명, 수비수 1명, 그리고 키퍼 1명이 결장. 자, 그리고 이제 맹글 같은 경우에는 주포 1명, 그리고 지금 미드필더가 2명이 좀 결장 중입니다. 그래서 지금 양팀 다 어느 정도 좀 주축 선수들의 이제 결장이 좀 많은 편이다. 이렇게도 이제 전달을 드려봐요. 마인츠 같은 경우에는 현재 4경기 연속 지금 승이 없는 상태로 흐름이 좋지가 못하고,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프라이부르크 상대로 원정에서 4대0 대패를 좀 당하면서 이제 무기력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제 최근에 승리가 없는 4경기 동안 이제 총 한 골밖에 이제 기록하지 못했을 정도로 이제 현재 마요르카의 좀 득점력도 많이 좀 저조한 상태라고도 말씀드려봐요. 자, 그만큼 이제 이전과는 달리 이제 이번 시즌 마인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성적이 좀 저조한 편이고, 그리고 이제 경기 내용 또한 이제 좀 안 좋은 경우가 좀 많을 정도로 이제 대체로 좀 경기력도 좀 떨어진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맹글 같은 경우에는 긴 무패행진을 이어가다가 이제 직전 FA컵 경기에서 주전 라인업을 좀 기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장크트 파울리 상대로 홈에서 좀 패배하면서 이제 기대 이하의 좀 결과를 좀 초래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제 직전 경기 이제 장크트 파울리 상대로 홈에서 좀 패배를 하면서 이제 긴 무패행진도 끊기게 된 그건 좀 맨인이라 볼 수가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한번 좀 주춤하게 된 그런 좀 상황이라고도 말씀드려 봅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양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한번 이제 전달해 드려봤네요. 자, 물론 이제 맹글이 직전 컵 경기에서 패배해 이제 긴 무패행진이 끊기긴 했지만, 그럼에도 뭐 현재 마인츠와 좀 비교했을 때는 이제 뭐 전체적인 뭐 경기력, 뭐 조직력, 이제 공수 밸런스 등 이제 그래도 맹글이 더 우세하다고 좀 보여지고, 그리고 이제 최근에 롱볼이나 크로스 비중이 큰 만큼 공격이 단조로운 그런 좀 마인츠에 비해 이제 맹글의 그런 공격 퀄리티도 더 좋다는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맨인이 보다 더 이제 경기를 좀 유리하게 좀 풀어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자, 그만큼 지금 현재 좀 마인츠의 좀 페이스와 좀 경기력이 지금 안 좋은 상황이라는 점도 이제 볼 수가 있고, 그런 부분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거는 원정이라고 해도 뭐 맹글이 뭐 크게 좀 밀릴만한 매치업은 아니라고 보여진다. 이렇게 이제 전해드려 봅니다. 네. 자, 물론 이제 상대 전적을 좀 봤을 때 이제 최근 5년간 이제 뮌헨이 이제 마인츠 상대로 이제 이긴 적이 없을 정도로 상성상 약한 면모를 좀 보이긴 했지만, 그래도 저는 이번에는 그런 뮌헨이 열세인 좀 상성을 좀 극복해서 좋은 결과를 좀 만들 가능성이 그래도 더 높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
그리고 이제 아까도 뭐 언급했듯 이제 맹글이 이제 주중 컵 경기에서 이제 주전 라인업을 좀 기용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이틀 더신 그리고 마인츠에 비해서는 뭐 체력적으로 열세일 수는 있겠지만 지금 마인츠 같은 경우에는 뭐 컨퍼런스 리그까지 계속 좀 병행을 하면서 지금 경기를 좀 뛰고 있다 보니까 마인츠도 지금 생각 이상으로 지금 컨디션 관리가 잘 안 될 가능성이 저는 더 있다고 봐요. 네, 그렇죠. 게다가 이제 마인츠 같은 경우에는 뭐 depth 자체가 좀 얇은 상태에서 지금 유럽 대항전도 계속해서 좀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뭐 마인츠의 그런 뭐 피로 누적도 어느 정도 크다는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번 경기에서 뭐 마인츠가 뭐 맹글에 비해 뭐 체력적으로 뭐 우세할 것으로 보여진다, 뭐 이렇게 뭐 장담하기는 많이 좀 어렵지 않을까도 좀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뭐 이런 부분들까지 다 이제 종합해서 고려했을 때 저는 그래도 이 경기는 맹글 사이드 쪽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하고, 그리고 언오버는 본다고 하면은 이것도 언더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맹글 프렌승의 2.5 기준 언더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브레스트 대 모나코. 자, 일단 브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주전 골키퍼 한 명이 결장. 그리고 이제 모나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포 2명, 그리고 미드필더 1명, 그리고 수비수 2명이 좀 결장 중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브레스트에 비해 이제 모나코의 좀 주축 선수들의 좀 결장이 이제 훨씬 더 좀 많다 보니까 그만큼 이제 모나코의 좀 전력 누수가 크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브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메스와 스트라스부르를 연달아 꺾으면서 연승을 이어가고 있고, 그리고 특히 이제 홈 강세인 스트라스부르 상대로 원정에서 이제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굉장히 좀 저력 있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네. 자, 게다가 그만큼 이제 최근 좀 페이스와 좀 경기력이 좀 올라온 좀 브레스트이기 때문에 확실히 현재로서는 이제 기대치가 많이 좀 높다고 볼 수가 있고, 자, 그리고 원정팀 모나코 같은 경우에는 최근 3경기 연속 승이 없다가 직전 경기 이제 파리 상대로 홈에서 승리를 좀 거두면서 이제 기대 이상의 좀 결과를 좀 만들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파리를 좀 잡은 거는 이제 모나코한테 있어서는 1승 이상의 좀 가치가 있었던 거죠 승리라고 좀 볼 수가 있고, 그러면서 이제 어느 정도 좀 흐름 전환에도 이제 성공했다고도 볼 수가 있네요. 자, 일단은 이제 경기 흐름을 봤을 때 이제 모나코 같은 경우에는 지금 후방 빌드업이 안 좋은 브레스트 상대로 전방 압박을 강하게 좀 가져가면서 적극적인 플레이를 좀 보일 수가 있고, 이제 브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모나코의 압박에 좀 대응을 하면서 빠른 역습이나 이제 하프 스페이스 침투를 좀 통해서 주로 좀 공격을 좀 풀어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네. 자, 게다가 이제 두 팀 다 이제 공격 템포가 좀 빠르고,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좀 기동성도 좀 좋은 그런 좀 팀들인 거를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 경기는 좀 템포 빠르면서 좀 공격적인 양상으로 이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치고받는 양상으로 좀 이어질 수도 있다. 이렇게도 말씀드려봐요. 네.
자, 그래도 뭐 최근 좀 브레스트의 그런 경기력과 더불어 이제 공격 사이클도 이제 어느 정도 좀 올라오면서 이제 득점력이 좀 살아났다는 점, 그리고 이제 현재 모나코의 그런 전력 누수가 크다는 점과 더불어 이제 지금 원정 약세도 좀 줄곧 보이고 있다는 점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 경기는 뭐 브레스트 상대로 모나코가 원정에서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기는 다소 어렵지 않을까 저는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예. 그래서 저는 뭐 이런 점들을 다 고려했을 때 그래도 이 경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저는 브레스트 프렌승 쪽 보는 경기로 가져오도록 할게요. 그래서 브레스트 프렌승 쪽 보는 경기. 난 그러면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릴 대 마르세유. 자, 릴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1명, 수비 1명이 결장. 그리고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주포 1명, 그리고 미드필더 1명이 결장 중입니다. 자, 릴은 현재 3연승 중으로 상승세를 좀 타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뿐만 아니라 홈에서는 4연승 중으로 이제 홈에서 강한 면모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당장 최근 홈 경기에서는 디나모 자그레브 상대로 이제 4대0 좀 대승을 좀 거두면서 이제 압도적인 모습을 좀 보이기도 했죠. 그래서 이제 현재 이제 연승과 이제 더불어 계속해서 홈 강세를 좀 보이고 있는 그것 좀 릴이라고 말씀드려보고, 자, 그리고 원정팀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3연승을 좀 이어가다가 이제 직전 경기 툴루즈 상대로 무승부를 좀 거두면서 연승이 좀 끊겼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다소 좀 이제 <clears throat> 저조한 경기로 보였던 그건 좀 마르세유긴 하지만 그럼에도 뭐 계속해서 이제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무패 행진은 좀 잘 이어가고 있고, 그리고 이제 가장 최근 원정 경기에서는 니스 상대로 5대1 좀 대승을 좀 거두면서 굉장히 좀 좋은 퍼포먼스를 좀 보이기도 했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양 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네요. 자, 일단 뭐 릴과 마르세유의 뭐 점유율은 어느 정도 좀 비슷할 것으로 보긴 하지만, 그래도 이제 홈에서 릴의 공수 밸런스가 더 좋으면서 빌드업이 안정적인 거를 고려한다고 하면은 저는 이런 릴이 그래도 마르세유보다는 비교적 더 안정적으로 경기를 좀 풀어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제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소처럼 이제 공격 템포를 좀 끌어올리며 이제 더 적극적인 공세를 좀 보일 수가 있고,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좀 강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전환 속도가 좀 빠르면서 이제 측면 전개가 좀 좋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좀 잘 활용하면서 이제 트랜지션한 공격 위주로 경기를 좀 풀어갈 것으로 좀 예상이 돼요. 자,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릴은 좀 안정적으로, 그리고 마르세유는 이제 비교적 더 공격적으로 경기를 좀 풀어갈 수 있는 그런 좀 매치업이다. 이렇게도 이제 말씀드려 봅니다. 네.
자, 그래도 지금 릴이 홈에서 극강의 좀 면모를 좀 보이고 있고, 그리고 비교적 원정 마르세유의 경쟁력이 좀 떨어진다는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저는 이번 경기는 그래도 릴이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어서 이제 최근에 두 팀이 맞붙었을 때 매번 좀 승부가 안 났던 그런 좀 상대 전적에 이번에는 좀 더 변화를 좀 가져다 주지 않을까 한번 좀 예상을 해봅니다. 네. 게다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릴이 홈에서 워낙 지금 강세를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까지 다 이제 고려한다고 하면은 저는 그래도 이 경기는 릴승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할게요. 네. 그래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릴승, 언어는 본다고 하면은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무래도 뭐 이제 릴이 좀 안정적으로 좀 풀어간다고 해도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좀 더 마르세유 상대로 어느 정도 좀 실점을 할 만한 가능성이 그래도 더 높다고 보고, 하지만 그래도 이제 릴이 마르세유의 그런 수비를 더 격파를 하면서 어느 정도 좀 더 이제 좀 득점 역정에서도 이제 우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그래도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 오버까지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엑셀시오르 대 흐로닝언. 자, 일단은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양팀 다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현재 이제 두 팀 다 이제 최선의 라인업을 기용할 수 있는 상황이다. 이렇게도 말씀드려봐요. 자, 일단 엑셀시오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아약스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를 좀 거뒀고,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이제 브레다 상대로 홈에서 승리를 좀 거두면서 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제 아약스 상대로 이제 원정에서 좀 승리를 좀 거둔 거를 기점으로 확실히 지금 이제 기세를 좀 잘 타고 있는 거죠, 엑셀시오르고, 그러면서 지금 계속해서 좀 좋은 페이스를 좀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흐로닝언 같은 경우에는 지금 4경기 연속 승리가 없는 상태로 다소 주춤하고 있고, 그리고 지금 원정에서는 연패를 좀 거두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번 시즌 흐로닝언이 한동안 원정에서 좀 연승을 좀 거두면서 이제 흐름이 좀 좋았지만, 최근에는 이제 원정 연패로 인해 지금 원정에서의 좀 페이스는 좀 안 좋은 편이고, 그만큼 지금 원정에서의 경기력도 좀 떨어졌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이제 양팀의 좀 상황에 대해서 한번 전달해 드려봤네요. 자, 일단 뭐 점유율은 뭐 원정이라고 해도 흐로닝언이 좀 더 높게 가져갈 수는 있겠지만, 그렇다고 지금 현재 페이스가 좋은 엑셀시오르 상대로 흐로닝언이 원정에서 주도권을 좀 가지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. 네. 자, 게다가 이제 특히 지금 흐로닝언 같은 경우에는 최근 중원 장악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엑셀시오르 상대로도 솔직히 뭐 이제 흐로닝언이 중원을 좀 장악하기는 많이 좀 어려울 것으로 보여지고, 되려 이제 흐로닝언의 좀 중원이 이제 흔들릴 가능성이 더 있어 보인다. 이렇게도 말씀드려봅니다. 네. 자, 그만큼 확실히 좀 지금 현재 흐로닝언의 중원이 좀 많이 좀 불안정하고, 그러다 보니까 뭐 전반적인 뭐 이제 경기력이나 그런 이제 조직력 부분에서도 좀 떨어지는 상태다라고도 말씀드려봐요. 네.
자, 물론 뭐 양 팀의 최근 경기들을 봤을 때 이제 득점 기회는 이제 비교적 이제 흐로닝언이 더 많이 만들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흐로닝언 같은 경우에는 득점 기회에 비해 골을 잘 만들지 못하면서 지금 득점 기대값이 다소 좀 떨어지는 편이고, 그리고 이제 엑셀시오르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골은 잘 만들고 있지만 생각보다 유효슈팅을 잘 만들지 못하면서 득점 기회 창출에 있어서는 그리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요소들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 경기는 두 팀 다 어느 정도 이제 공격에서 지지부진할 경우도 이제 염두를 해둬야 한다고 말씀드려봐요. 자, 아무튼 네, 이렇게 한번 경기 흐름까지도 이제 전달해 드려봤습니다. 자, 그래도 뭐 현재 뭐 페이스가 더 좋은 팀은 당연히 이제 엑셀시오르라고 보여지고, 그리고 흐로닝언은 지금 원정 3연패 중으로 원정에서 침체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뭐 원정 약세까지 다 고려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 경기는 지금 기세를 잘 타고 있는 엑셀시오르 사이드를 보는 게 그래도 더 낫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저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이 경기는 엑셀시오르 프렌승 쪽 보도록 할게요. 네, 엑셀시오르 프렌승 쪽 보는 경기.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헐시티 대 이제 미들즈브러. 자, 헐시티 같은 경우에는 주포 1명, 그리고 수비수 1명이 결장. 자, 그리고 이제 미들즈브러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1명, 그리고 수비수 2명이 결장 중입니다. 일단 헐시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좀 연패를 좀 거두면서 흐름이 안 좋다가 이제 직전 경기에서 최상위권 팀이 스토크시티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를 좀 거두면서 이제 흐름 전환에 좀 성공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미들즈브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1위 팀인 코번트리 상대로 이제 패배하긴 했지만 그래도 바로 직전 경기에서 더비 카운티 상대로 좋은 경기력을 좀 보이면서 이제 승리를 좀 거뒀어요. 그러면서 이제 두 팀 다 이제 흐름 전환에 성공한 채 맞붙게 된 상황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네, 헐시티 같은 경우에는 주로 뭐 라인을 좀 올려서 공격적으로 나서는 경우가 좀 많고, 그리고 이제 미들즈브러 같은 경우에는 물론 비교적 공수 밸런스가 좀 좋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공격에 더 포커스를 좀 두면서 이제 침투나 뭐 측면 전개, 이제 패턴 플레이 등 이제 뭐 헐시티에 비해서는 이제 다채로운 경기력을 좀 다채로운 그런 좀 공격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을 통해서 이제 공격에서 더 두각을 나타낼 팀은 이제 미들즈브러라고 좀 보여지고, 그러다 보면은 확실히 미들즈브러가 어느 정도 좀 공격을 좀 주도하면서 유리하게 좀 풀어가는 양상으로 좀 흘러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자, 게다가 이제 헐시티 같은 경우에는 뭐 라인을 올려서 이제 공격을 해도 되려 그런 공격이 좀 실패하면서 이제 역습에 한 번에 좀 무너지는 경우도 좀 많기 때문에 그만큼 좀 수비 리커버리가 안 좋은 거죠. 헐시티가 이제 좀 역습이 좀 좋은 거죠. 미들즈브러의 좀 공세를 좀 막기는 좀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해봐요. 게다가 이제 어느 정도 뭐 중원 뭐 장악에 있어서도 미들즈브러가 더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잘 활용해서 그래도 미들즈브러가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예상을 한다. 이렇게도 말씀드려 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런 점과 좀 더불어 이제 지난 시즌 두 팀이 맞붙은 경기에서는 전부 다 이제 미들즈브러가 이겼을 만큼 최근 좀 상성면에서는 이제 미들즈브러가 강한 면모를 좀 보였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다 종합해서 고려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 경기는 미들즈브러 사이드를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승패로 본다고 하면은 미들즈브러 승쪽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할게요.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영으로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해외 축구 분석 전부 다 이제 마무리가 좀 되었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랑 질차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고, 자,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이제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